와, 오늘 드디어 스킨 정산. 와, 바유가 1등. 이거 당연한 결과다. 과연? 와, 용쿠. 용쿠야, 쿠킹덤 뽑기에서 클로버랑 커사만 데리고 와. 마법사랑 딸기 데리고 오지 말고. 와, 코암 바다요정. 야, 좋아. 또 바다요정. 영. 바다요정. 이제 바궁. 아, 나 이 스킨 뽑고 싶은데 바궁. 좋아. 설마 이제 끝? 끝? 끝이야 설마? 아, 끝. 이거 연말에 또 올해 쿠키 투표할 거죠? 하는 거죠? 이거는 언제나 환영. 환영? 맞나?